우리 생활 속에서 궁금한 부동산 상식들을 알아보는 시간. 부동산 칼럼니스트 송동원 박사님과 함께하는 생활 속의 부동산 이야기를 전합니다. 이 프로그램은 부동산 정책부터 개발, 운용, 관리, 경매, 절세 등 부동산 관련 핵심 지식을 중심으로 구성됩니다. 부동산 개발 금융 송동원 박사님의 칼럼, 부동산이 경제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지역경제에 이익이 되는 방송 부동산이 경제입니다. 송동원입니다. 오늘은 영주시 발전을 위한 제언을 드리고자 합니다. 제가 영주에 온 지도 벌써 반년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중소도시가 다 그렇겠지만 참 컨텐츠가 없다, 뭐 이런 생각을 좀 합니다. 중소도시라 하더라도 연령의 분포도가 아무래도 노령화 쪽으로 많이 쏠려 있지만 그래도 균형을 좀 맞춰야 되고, 뭐 인구 십만 정도의 중소도시라 하더라도 나름대로 좀 아기자기한 이러한 컨텐츠가 좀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영주는 나름대로 음, 관광적인 측면과 또 소백산에서부터 어, 최근에 만들어진 영주댐까지 소재가 있는 마, 또 도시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제가 보도를 보니까 어, 작년 이천이십 년 사월에 영주 울진간 삼십육 번 도로가 어, 개통이 되었어요. 참 나름대로는 좀 역사적인 어, 개통이 아닌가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어떻게 느낄지 몰라도 좀 부동산 개발 금융을 전공한 저로서는 상당히 이 삼십육 번 도로에 의미를 부여하고 싶습니다. 이 공사도 굉장히 아마 교통량 조사라든가 이런 타당성 면에서 쉽지 않아 가지고 공사 기간도 무려 십 년 정도가 걸린 걸로 이렇게 보도를 보고 알았습니다. 그러나 그 과거에 이 도로가 개통되기 전에 울진과 영주는 두 시간대가 훨씬 넘는 세 시간 정도의 시간대 거리였습니다. 어, 꼬불꼬불한 길로 돌고 돌아서 이렇게 다녀야 되고, 그러니 뭐 그냥 승용차로 다니는 건 몰라도 화물차나 물류차가 다니는 것은 아예 생각도 못하고, 또 울진은 동해안이라 하지만 태백권과 묶여 가지고 울진 역시도 아주 오지였습니다. 왜냐하면 서울 수도권 또는 중소도시에서 이렇게 진입이 용이하지 못하면 오지입니다. 그랬는데 삼십육 번 국도가 개통됨으로써 울진 발전에, 발전에 외부적인 요소가 어, 발생된 것입니다. 어, 저는 이 국도의 개통을 상당히 의미 있게 보고 있습니다. 부동산에서도 시간대 거리가 단축되면 부동산의 가치가 그만큼 상승되기 때문입니다. 저는 오늘은 이 삼십육 번 도로의 개통으로 인해서 시간대 거리가 단축되고, 이 단축된 것으로서 양도시 간의 가치가 얼마나 올라갔느냐, 경제적 가치가 얼마나 올라갔느냐, 어, 부동산적 가치가 얼마나 올라갔느냐, 뭐 이런 거를 논하고자 하는 것은 아니고요. 단지, 어, 영주에 와서 보니까 어, 여기 중소도시로서는 꽤 괜찮은 도시인데 수산시장이 하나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수산물이 없어서 영주 시민들이 뭐 불편하거나 못 먹고 애로사항이 있는 건 아닙니다. 그러나 싱싱한 활어와 생선이 바로 바닷가로부터 바로 공급되는 수산시장이, 수산시장이 있는 것과 없는 것에 대한 시민들의 삶의 만족도는 대단히 다를 것입니다. 어, 영주의 수산물 먹거리는 왜 그런지 몰라도 그동안은 삼척 동해 쪽에서 잡히는 문어가 영주에서 많이 유통이 되는 것 같아요. 얘기를 들어봐서는 어, 문어가 행사 때 뭐 결혼식이나 뭐 장례식이나 이럴 때 문어 없이는 안 된다고 할 정도로 문어의 소비량이 많습니다. 그러나 이 문어는 밥상에 그냥 늘 올라올 수 있는 이런 반찬거리는 아닙니다. 대단히 비싼 이런 해물이고 행사 때나 먹을 수 있는 이런 겁니다. 그리고 다녀보면 영주가 이제 한우 생산량이 많아서 그런지 한우 구이점이 우리 그 인구에 비해서 너무 많이 눈에 띄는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서울보다가도, 서울도 다녀보면 그렇게 한우구이집이 많지 않습니다. 대부분 뭐 수입고기로 쓰고 있지만 여기는 한우 숯불구이집이 굉장히 많아요. 정육점도 많고 굉장히 영주 사람들이 한우의 소비를 많이 하는 것 같습니다. 그렇다고 외지에서 관광객들이 많이 와가지고 이 한우를 먹거나 그런 거는 아닌 것 같은데 대단히 한우 고깃집이 많더라. 서울에서 오랫동안 생활한 제가 볼 때도 깜짝 놀랄 만큼 많았어요. 뭐 우리 직원들하고 서울에서도 이렇게 어 고기를 먹으러 가고 하면 끽 가봐야 뭐 삼겹살, 목살 집에를 가는데 여기는 그냥 한우집을 가는 게 자연스러운 것 같아요. 가격도 굉장히 이, 싸지 않습니다. 물론 서울보다는 싸지만 가격대도 싼 게 아닙니다. 여기에 소득 수준이나 이런 걸로 비추어 봤을 때 굉장히 높은, 아주 돈을 많이 줘야 먹을 수 있는 이러한 먹거리인데 굉장히 많은 걸 보고 놀랐습니다. 뭐 장사가 다 되니까 많겠죠? 그만큼 영주 시민들의 소득 수준이 높다고 봐야 되나요? 그런데 비해서 제가 재래시장을 쭉쭉 이렇게 다녀보면 영주의 재래시장이 몇 군데 있죠. 재래시장 중에서는 그 삼백육십오 시장, 삼육오 시장 정도만 좀 활성화되었다라는 느낌을 받고, 그리고 오랫동안 있던 중앙시장도 가보니까 단장은 깨끗하게 되어 있고 되어 있는데 시장으로서의 기능은 거의 상실할 정도로 상권이 죽었습니다. 그 다음에 저기 신영주 쪽에 번개시장입니까? 번개시장이 있는데 예산을 들여가지고 주차장을 지금 잘 만들어 놓고 있습니다. 그 재래시장을 찾아오는 고객들을 위해서 만들었겠죠. 어, 거기도 그렇고 여기 공통적인 특징이 있어요. 그 재래시장만이 갖는 소위 컨텐츠가 보이지 않습니다. 어느 시장에나 가도 똑같이 그냥 전부 가게 하나하나로 봐서는 다 구멍가게 수준인 그냥 먹거리, 야채 가게, 생선 가게, 생선 가게 수준이죠. 많은 유통량이 없다 보니까 냉동으로 밖에는 할 수가 없고 소량이니까 풍부한 이렇게 거리를 제공하지 못하죠. 자, 잡다한 얘기를 다 할 수는 없고요. 영주에 수산시장이 하나 있었으면 좋겠다.
왜냐하면 이 삼십육 번 국도가 하나의 수산물 물류의 동맥이 돼가지고 뭐 쭉 그 노선에 있는 영주, 뭐 봉화 그쪽 지역에 수산물 시장을 만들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안동의 수산물 시장도 가봤어요. 너무 외곽에 치우쳐져 있고, 어, 너무 이렇게 또 시민들이 가가지고 이렇게 쇼핑을 하기보다는 약간의 그 뭐 도매시장 같은 분위기로 좀 형성이 돼 있어요. 어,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죽어있는 하나의 재래시장을 좀 리모델링을 해가지고, 물론 그 시장의 소유권을 가지고 있는 상인들과 협의가 돼야 되겠죠. 좀 주변에 부지를 좀 사들여 가지고 주차장을 만든다든가, 아, 여건은 이제 시하고 같이 협의를 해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그 구정 연휴 마지막 날, 어, 삼십육 번 국도를 타고 울진 죽변항을 다녀왔습니다. 팔십 킬로미터를 놓고 달릴 수도 있는 데가 있고 육십 킬로미터로 달릴 수가 있는 데가 있는데, 뭐 조금 왔다 갔다 이렇게 하니까 편안하게 한 시간 반 정도면 가는 것 같아요. 영주는 바닷가와는 아주 멀다고 생각이 드는 중부 내륙 지방의 도시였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현실적 상황을 완전히 깨버리는 게 삼십육 번 국도의 개통 사건이 아닌가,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지금은 물리적 거리가 문제가 아니라 시간적 거리가 지역의 가치를 좌우하는 시대입니다. 그런 측면에서 본다면 삼십육 번 국도의 개통은 영주의 옆에다가 바다를 갖다 놓는 사건이다, 이렇게 저는 보고 있습니다. 만약 이 도로가 사 차선 직선화가 이루어진다면 직접적 수혜권에 들어있는 영주와 봉화의 가치가 또는 울진의 거시적 차원에서의 경제적 가치가 최소 이십 퍼센트 이상은 상승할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은 울진 앞바다의 수산물을 내륙 지방인 영주 지역으로 옮겨오는 수산시장 유치에 대한 얘기만 나눠보겠습니다. 영주 시민의 아침 밥상에 이러한 싱싱한 해산물이 싼 가격에 오를 수 있다면 얼마나 행복하겠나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인간에게는 먹는 즐거움, 즉 식생활 문화의 즐거움이 우리 삼 대 욕구 중에 하나라고 합니다.
그동안은 내륙 지방이라서 물류 수송에 어려움이 있어서 살아있는 활어, 싱싱한 생선을 가져오는 것은 생각도 못했는데 이제는 고려해봐야 할 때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저는 부동산 실물경제시장에서 삼십 년 정도의 실무 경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 측면에서 부동산 개발 시장에 대한 시각을 조금 넓게 가지고 있다고 저 나름대로 자부하고 있습니다. 영주에 존재하고 있는 재래시장 중 한 곳을 수산시장으로 변화시킬 것을 건의합니다. 영주는 인구가 십만의 도시이고 인근 주변에 풍기, 부석, 봉화, 뭐 그리고 조금 더 하면 예천까지 아우르면 약 이십만 명 정도의 먹거리 소비 인원이 있는 시장입니다. 그런데 이런 영주에 이제는 수산시장 하나쯤은 있어야 하겠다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저는 부동산과 관련된 경제, 부동산 개발과 관련된 일에만 종사했기 때문에 나머지 부분은 잘 모르지만, 그러나 부동산이 모든 산업의 기반이 되는 산업입니다. 부동산 경제가 무너지고 흔들리면 지역은 황폐화됩니다. 그런 차원에서 거시적으로 여러 측면도 조금 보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 측면에서 영주의 이 삼십육 번 국도의 개통이 바로 울진 앞바다를 영주 앞바다로 만드는 이러한 획기적인 계기다라고 생각을 하고 제가 죽변항해를 가서 수산시장을 다 둘러봤습니다. 배가 들어오는 시간에 기다렸다가 해산물을 경매하는 것도 보고 뭐 아주 재미있게 봤습니다. 죽변항을 쭉 돌아다 보면서 그 안에 회센터도 들어가 보고 그 다음에 수산시장도 봤습니다. 죽변항에 있는 수산시장도 규모가 그렇게 크지는 않았습니다. 그런데 바다에서 잡히는 거를 그대로 가지고 이동시켜 놨으니까 싱싱한 해산물이 많죠. 그런 정도만 영주에 옮겨 놓는다 하더라도 시민들의 먹거리가 대단히 그 육류와 해산물의 조화를 이루는 아주 값싸게 해산물을 먹을 수 있는 이러한 행복이 오지 않을까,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지역 경제 활성화 차원에서도 어느 한 곳에다가 집중해서 수산시장을 만든다면은 찾아오죠. 찾아오게 만듭니다. 왜냐하면 거기는 특성화되어 있기 때문에 수산물이라고 하는 컨텐츠로 채워져 있기 때문에 어, 찾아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영주 시민들 자체도 많이 이용할 수 있도록 되어 있고요. 그래서 수산시장 조성을 강력히 한번 건의를 해봅니다. 뉴스를 봤더니 울진 주민들은 삼십육 번 국도가 사 차선화되고 직선화하는 것을 반대하는 데모를 했더라고요. 아마 꾸불꾸불한 옛길에서 장사를 하고 있는, 뭐 식당이나 뭐 장사를 하고 있는 이러한 주민들의 반대로 보여집니다. 뭐 전 그렇다면 지금의 상태로만도 괜찮습니다. 그런데 저는 이제 부동산 개발적인 측면에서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만약 사 차선의 직선화가 이루어진다면, 그리고 곳곳에 빠져나가는 인터체인지를 잘 만들어만 놓는다면은 그 사람, 반대하는 그 사람들도 뭐 불영계곡이다, 왕피천이다, 뭐 많잖아요. 빠져나가는 곳만 잘 만들어 놓는다면은 지금 하던 장사는 좀 덜 될지 몰라도 지역 발전이 당겨지고 또 부동산의 가치는 몇 배나 상승할 것입니다. 충분히 다른 기회가 있기 때문에 오히려 소상공인들의 걱정은 좀 있지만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도시적인 차원으로 봤을 때는 하나의 벨트가 형성되기 때문에 빠르게 가는 직선화 도로를 만드는 것은 대단히 필요하다고 봅니다. 그러나 이것은 경제적 타당성적으로 맞아야 되니까 저는 충분히 맞다고 보여지는데, 영주에 케이티엑스 이음이 도착해서 바로 울진으로 한 시간대에 도달한다면 그러한 벨트가 충분히 조성된다고 보고 있어서 하는 말입니다. 영주와 울진은 가까울수록 양 도시 간의 시너지 효과를 충분히 낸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우리 영주 지역의 국회의원도 울진 출신이죠. 좀 고려할 사항이니 지역 발전의 차원에서 검토를 해줄 것을 건의하는 바입니다. 그리고 영주는 곳곳에 좋은 호재가 많이 있습니다. 전문성 있는 시민들과 지역에 있는 동양대학교 또는 경북전문대학교 등과 같이 연구해서 좋은 컨텐츠를 만들었으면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은 영주의 시민들을 위한 수산시장 유치를 건의하면서 오늘의 부동산 경제 칼럼을 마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영주의 도시재생 뉴딜 사업에 대한 논평을 좀 해보겠습니다. 지금 정부에서 정책 사업으로 하고 있는 도시재생 사업은 낙후된 영주시의 주거문화 개선에 아주 적합한 사업인데도 홍보 자체도 안 되어 있고 인식도 없습니다. 주민들을 좀 계몽하고, 아니 공무원부터 좀 계몽을 해야 되겠습니다. 알아야 면장을 하는 시대입니다. 전문가는 자기 구상이 실현되는 현실이 이루어질 때 비로소 그 보람으로 사는 겁니다. 영주가 살기 좋아지는 그날까지, 살고 싶은 곳 일 위로 오르는 그날까지 제가 배운 부동산 금융 이론과 실무 경험을 영주 발전을 위해서 미력하게나마 일조를 하려고 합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